안녕하세요, 크로노그래프입니다. 일단 말하기에 앞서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현재 육백구십구 명인데요. 칠백 명 가까이 되는 동안 많은 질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것들이냐면 강의, 감도, 조준선, 피드백, 크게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솔직히 저 네 가지 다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자꾸 고민되고 제 머릿속에서 걸림돌이가 되는 게 무엇이냐? 바로 점수예요. 다이아랑 마스터를 왔다 갔다 하고 이번 시즌엔 삼천팔백까지는 갔다지만 유튜브에 다른 강의들을 만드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 랭커 금화거든요. 그럼 또 이제 그런 면에서 태클이 들어오지 않을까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매드무비만 올릴 수도 없는 노릇인 만큼 만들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 그래도 삼천구백 점대까지는 갔었는데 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합리화하는 중입니다. 만들기에 앞서 구독자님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요. 제가 위에 설명한 영상들을 만들기를 정말 원하시나요? 물론 마스터까지는 보장해드려요. 그 이상은 저한테 미지의 세계라 좀 그렇고 아마 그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서 이득이 될 부분만 따로 취해 가시면 될 겁니다. 그 정도 눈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 네, 문제는 마스터 이하 점수들이에요. 제가 이득이 될 부분들을 중심으로 영상을 찍고 내용에 담겠지만 안 좋은 부분들이 쥐도새도 모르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스럽고, 일단 제 겐지의 길과 방향, 점수 되게 중요하죠. 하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썰고 잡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높게 차지하고 있어요. 크게 말하면 피지컬이라고도 하죠. 일단 제 겐지의 방향은 이렇습니다. 댓글로 의견 좀 써주세요. 강의, 피드백, 감도, 조준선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도 될지 항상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서 맞춰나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you'll always stay close to my heart. Oh, you'll always stay close to my heart.